와, 저렇게 돼 있구나.
야외 수영장?
오.
그거 하려고 그랬는데. 뽀뽀 던지기. <laughs> 뽀뽀 던지기.
만족해? 뽀뽀 많이. 아! 아! 으아!
이거 못 쓰겠다. 그래서 왜 켰나요? 오늘 카메라를.
안녕하세요.
왜 켜냐? 가자.
나 안 왔는데. 아, 졸려.
졸리다고?
응.
그럼 자야지.
뭐 먹고 자고 싶은데.
뭐 먹고 싶은데?
몰라.
김치찌개. 김치.
됐습니다. 이거 올려도 돼? 올려.
뭐 올릴까?
이게
내 얼굴은 다 똑같아서 <laughs> 너 얼굴 맞춰서 올려도 될 것 같아.
뭐 올리지?
너가 좀 숙여. 딱! 하나, 둘, 셋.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
진짜 왕따식이다.
고마워.
잘 보여?
잘 쓸게.
마음에 들어?
네. 여보 왜 여보 얼굴은 안 나오겠지 이거?
안녕.
<laughs>
인사해줘.
여보 고마워. 이거 여보 안경 엄청 비싼데. 그치? 고마워. 잘 쓸게. 이것도 한 5년 넘게 쓸게.
아니야, 내가.
여보가 매년 바꿔준다고?
아, 알만 매년 바꿔줄게.
알만?
어.
모닝 뽀뽀.
아.
립밤 줄까?
대화가 잘 맞는 것 같아요.
전화한다.
이거 약간
장대는 길 모르는데 왜 걸어 다니냐고. 걸어 다니지 말라고.
고마워,
그만. 그만.
뭐? 낙낙 낙낙.
콜라 또 시켜줘.
제로 콜라가 없어.
오케이.
제로 콜라 사다 줘?
어.
30분 걸린대. 카메라 켰다.
다 아시면서 뭘 물어보세요.
이거 준성 모자 썼네.
왜 이렇게 자기적이세요 오늘따라?
준성 모자 썼네.
왜?
아침에 눈 뜨면 보이고 잘 때도 보이고.
나를 생각해서 해준 거짓말도 안 돼.
그치, 우린 그게 행복하지.
왜냐면은
피부 관리를 하고.
형 되게 싫다는 듯한 표정.
형도 내 볼에 뽀뽀할래?
이거 혼나는 거 아니야?
여보가 만져줘.
코를?
응. 깨끗해졌다.
아니. 아이고 예뻐.
그죠. 이것만 했다고 다크서클 안 보이고.
손님 여러분, 잠시 후 기내 정리가 완료되는 대로 출입문 닫고 출발하겠습니다. 미나사마 도키도.
내 차례. 내 차례.
왜 못 들어갔을까? 내가 진짜.
갈 겁니다. 2층.
네, 크리처. 살 쪘어?
안 쪘어.
원래 인형은 이렇게 뱃살 만지는 거 알죠?
오늘은 이렇게 해리포터 아니지, 주근깨 메이크업이지. 오늘 테마는 주근깨 메이크업이에요. 해리포터가 아니라고 주근깨 메이크업이에요.
꺼진다.
꺼져. 아, 안녕.
안녕.
어, 알았어.
근데 이런 애인 있어도 좀 좋지, 여보.
어.
<laughs> 야, 좀 느린데? 다시 물어볼게. 여보, 여보. 이런 애인 있어도 좀 좋지?
어.
여보, 그거 너무 빨랐잖아.
어.
맞지?
다시 할게, 다시.
좀 어색하지 않았어? 맞지?
다시 할게, 다시 할게.
자, 여보.
어.
근데 이런 애인 있으니까 좀 좋지?
어. 어, 좋아.
나 좀 아파 보인다 오늘, 맞지?
어, 머리 진짜 마음에 드는데 나 좀?
여보, 떼죠. 응. 이게 이렇게 투명해진다는 걸 보여드려.
오. 야, 진짜 좋아 보인다.
어?
좁쌀도 다 들어갔어, 너.
원래 내가 어제 그랬잖아. 잠을 못 자서.
여보, 졸려? 응? 졸리지? 오늘 밖에 너무 많이 돌아다녔지? 준성이 염색한 거 어때요?
머리야. 그니까. 머리 마음에 들어. 진짜. 고맙다고 하고 그래.
잠깐 끌까?
아우, 아우, 나와봐. 아, 왜 위아래로 난리야. 아, 여보, 빨리 좀 하자. 이씨. 이거 살짝 팔에다 갖다 대면 괜찮지 않을까? 아, 좀. 아, 야야야.
뽀뽀.
우리가 출연했던 방송인데 우리 얘기가 아니니까 너무 재밌다. 남의 얘기라서 진짜 너무 재밌다.
잠깐만. 다 보이고.